2021년 2월 8일 월요일, 필리핀에서 봉쇄가 시작된 지 331일째입니다. 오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돼지고기와 닭고기에 대한 가격 상한선이 시행되는 첫날, 일부 시장에서는 가격 상한선 시행에 반대하는 상인들이 돼지고기와 닭고기에 대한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필리핀 양돈농가연맹은 가격 상한선이 마닐라 수도권의 육류 상인이 신선한 제품을 판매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메가 큐마트는 대부분의 육류 매장이 철수했으며 발린타왁 시장은 가격 상한선을 고수하면 큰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고 냉동육에 한해서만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한편 다르 농무부 장관은 2개월 가격 상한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는 돼지 운송업자들에게 대출과 재정 지원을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올해 코박스 시설에서 할당한 4,400만 도즈의 물량을 받게 될 것이며 1분기와 2분기에 920만 선량을 받을 것이라고 낙관했습니다. 인도 날짜는 필리핀 정부가 코박스 시설에서 원활한 백신 출시와 백신 제조업체 파이자, 아스트라제네카의 기타 요구사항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를 이행하면 시작될 예정입니다. 필리핀 WHO 대표는 필리핀이 제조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면 한국에서 제조된 최대 920만 도즈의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에 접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듀크 보건부 장관은 필리핀은 수십 년 동안 예방접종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콜드체인 시설과 인력을 준비하는 데 시간표를 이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도착할 대부분의 백신은 현재 물류 측면에서 섭씨 2에서 8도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종류의 시설과 장비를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예방접종에 있어 최일선 의료진 140만 명에 대한 접종이 한 달 안에 완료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의료진의 감염은 14,516명이며 97.5%는 회복했으며 82명이 사망했습니다. 로크 대통령 대변인은 이번 달에 코박스 시설을 통해 500만 도즈의 백신이 도착할 수 있으며 파이자의 11만 7천 개의 도즈가 도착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500만 용량도 이번 달 도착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대통령궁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2월 15일부터 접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을 처음으로 받는 사람 중 한 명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의 가족은 예방접종 우선권을 갖지 않을 것이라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해리 로코 대변인은 두테르테 대통령이 노인이기 때문에 예방접종 우선권을 가질 수 있으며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예방접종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자녀 사라 두테르테 다바오 시장, 사바스찬 두테르테 다바오 부시장, 파울로 두테르테 다바오 국회의원 등은 백신 접종을 통해 백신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해리 로코 대변인은 오늘 정부 관계자와 대통령이 회의를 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지난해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도 불구하고 59억 페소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민국 제이미 모란테 국장은 지난해 이민국 수수료 수입이 58억 8천만 페소로 2019년 93억 페소에 비해 36.1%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모란테 국장은 외국인이 입국하는 것보다 출국하는 외국인 증가해 비자 신청 감소로 인한 수익 감소를 줄일 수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모란테 국장은 코로나19 백신의 도착을 기다리고 있고 해외 여행 제한이 점차 해제되면 올해 이민국 수수료 수입이 점차 정상으로 돌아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민국은 코로나 발생 전인 1월과 2월에 18억 페소의 수입이 발생했지만 봉쇄가 시작된 3월과 4월에는 4억 8천만 페소로 급감했습니다. 이민국은 비자 발급 및 연장 수수료, 벌금, 통관 및 인증세, 이민세에서 수익의 대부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지난 화요일 오전에 한국에서 사기 혐의로 수배된 56세의 한국인 여성 반모 씨를 파식 오이티가스에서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모 씨는 지난해 서울 중앙지방법원이 한국 형법을 위반한 사기, 불법적 감금, 개인 문서의 위조 또는 변조, 강탈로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지난주 수요일 오전에 한국에서 사기로 수배된 55세 박모 씨를 까인타 리잘에서 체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민국에 따르면 2020년 8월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콜센터 금융기관 상담사로 위장해 피해자 11명 이상으로부터 8,800만 원을 갈취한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렌테 이민국장에 따르면 박모 씨는 한국 정부로부터 범죄에 대한 정보를 받는 즉시 체포하라고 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수배자들은 한국 정부로부터 여권이 취소되었기 때문에 서류 미비 외국인으로 간주된다고 이민국은 말했습니다. 현재 두 한국인은 추방될 때까지 이민국 수용소에 일시적으로 구금될 것이라고 이민국이 전했습니다. 필리핀 상원의원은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병의 영향으로 인해 수개월간의 혼합 및 원격 학습으로 학교 밖 청소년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교육부에 즉시 정책을 개선하도록 요청했습니다.
현재 학년도 등록이 급격히 감소한 것은 대면교육 제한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록 점진적이기는 하지만 학교가 다시 문을 열면 이러한 수치가 개선되기를 희망한다고 앙가라 상원의원이 말했습니다. 교육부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8월 11일 현재 등록한 학생의 수는 2,300만 명으로 2019년 2,770만 명에 비해 크게 감소했으며 등록하지 않은 400만 명 중 275만 명은 사립학교 학생이었습니다. 2017년 필리핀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세에서 24세 필리핀 연령대는 3,920만 명으로 이 중 학교 밖 학생의 수는 9%로 353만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학교를 다니지 않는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결혼이나 가족 문제, 개인적 관심 부족, 높은 교육비용 또는 재정적 문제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교 밖 학생의 50%는 1인당 소득을 기준으로 소득 인구의 하위 30%에 속하는 가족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주말 필리핀 인구위원회가 발표한 최근 조사에 따르면 14세 이하의 소녀 중 7명이 매일 출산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계청에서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2019년 14세 이하 소녀의 출산이 전년도에 비해 7% 증가했습니다. 또한 2019년에 10에서 14세 아주 어린 청소년으로 간주되는 2,411명의 소녀들이 출산을 하였으며 2000년대 755명의 출산에 비해 3배 증가했습니다. 필리핀 인구위원회는 2011년 이후 10대 임신이 계속 증가한 것은 9년 연속이라고 말했습니다. 10대 출산에서 가장 많은 지역은 칼라바라존으로 8,008명이었으며 수도권은 7,546명, 중부루존이 7,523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2019년에 출산한 필리핀 미성년자 수는 2018년 62,341명에 비해 62,510명으로 증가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자료에 따르면 2020년 42만 명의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노갈라레스 내각 장관은 올해 240만에서 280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2022년에는 100만에서 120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하여 전염병으로 인한 실업률을 줄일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2020년 42만 명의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고 지난해 10.2%의 실업률을 기록한 필리핀 통계청의 노동력 조사에 따르면 경제에 대한 노동계급의 역할과 기여도를 강조했습니다. 2021년 국가 예산은 특히 110만 집 간접 일자리를 창출할 행정부의 건설, 건설, 건설 프로그램의 강화를 통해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은행 대출이 지난해 12월 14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했습니다. 필리핀 중앙은행은 2020년 말 9조 2천억 페소로 전년 대비 0.7% 감소했습니다. 은행 대출이 마이너스로 추락한 것은 2006년 9월 이후 처음으로 기록됩니다. 예상된 침체는 지난해 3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국가 주도의 봉쇄가 경제를 침체로 몰아넣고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파괴하면서 시작된 약화 추세의 최저점을 표시했습니다. 부적절 대출이 증가하고 고용시장이 혼란스러워짐에 따라 소비자와 기업의 수요가 모두 감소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몇 달 동안 은행 대출이 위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평상시 두 자릿수로 성장하던 소비자 대출은 신용카드 대출, 자동차 대출, 연봉 대출 부진으로 전월 7.1%에서 12월 4.4%로 감소했으며 생산활동에 대한 대출은 지난해 12월에 0.4% 감소했습니다. 봉고 상원의원에 따르면 두테르테 대통령은 개인 자동차 운전자에게 어린이용 카시트를 사용하도록 요구하여 논란이 되는 법의 완전한 이행에 대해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명령 범위에 대한 혼란과 시행 준비가 부족한 가운데 교통당국은 법의 완전한 시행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법에 따라 개인 차량 소유자는 안전을 보장하고 교통 관련 사망 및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키가 150cm 이하인 12세 이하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 보호장치를 사용해야 한다고 ATO가 지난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한편 교통부 차관보는 ATO가 코로나 대유행이 끝날 때까지 6개월 안에 새로운 지침을 시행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교구는 재해 수요일에 종려나무가지 대신 마른 잎을 사용할 수 있는 선택을 제공했습니다. 마닐라 대교구는 말린 식물이나 나무의 잎을 2월 17일 재해 수요일 축하 행사를 위해 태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2월 12일자 회람에서 5일 설교자는 재해 수요일을 축하하기 위해 교회에 갈 수 없는 사람들은 집에서 야자잎이나 마른 잎을 태워 재로 만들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해 수요일은 기독교에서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교회력의 절기를 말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재를 이마에 바르고 죄를 고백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을 40일간 묵상하는 사순절 의미를 생각합니다. 이때 사용한 재는 성지 주일에 사용한 종려나무가지를 태운 것으로 천주교와 개신교의 일부 교파에서 지켜지고 있습니다. 마닐라 전기회사인 메랄코는 발전요금이 감소함에 따라 2월 전기요금이 인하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랄코는 전체 요금이 킬로와트당 1월 8.7497페소에서 8.6793페소로 0.0704페소 인하됐다고 말했습니다. 200kW 사용자의 경우 14.08페소, 400kW의 사용자의 경우 28.16페소가 인하됩니다.
필리핀 은행들은 4월 7일부터 ATM 거래에 대해 매입사 기반 수수료를 시행할 예정이며 이로 인해 다른 은행 네트워크에서 거래하는 카드 소지자에게 더 높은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아얄라의 BPI 고객은 BPI ATM에서 무료로 BPI 직불카드를 계속 사용할 수 있지만 뱅크넷을 통해 필리핀 비-BPI ATM을 사용하는 경우 수수료가 부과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출 수수료는 인출 금액에 자동으로 추가되며 잔액조회 수수료는 별도의 차변 금액으로 표시되며 거래 당일 계좌 명세서에 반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BPI 은행은 모든 잔액조회에 대해 2페소를 청구하며 현재 1.5페소보다 33% 더 많이 청구됩니다. 은행에서 부과하는 ATM 수수료는 거래당 11페소에서 15페소 사이이며 은행 고객이 자신의 은행이 소유하지 않은 ATM을 사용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은행들은 지난해 3월 중순 루존이 코로나19 확산을 늦추기 위해 강화된 지역사회 검역하에 배치되었을 때 이동성 제한으로 인해 ATM 거래가 급격히 감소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염병 관리위원회인 기관간 태스크포스는 2월 9일 또는 11일에 종교 모임 참석에 대한 확대에 대해 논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수정된 일반 지역사회 검역 MGCQ 하에서는 최대 50%, GCQ 하에서는 최대 30%까지 허용됩니다. 구에바라 법무부 장관은 교회 역량의 증가가 항상 선택사항이지만 기관간 태스크포스에서 논쟁의 여지가 있는 문제라고 인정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로 인해 첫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보건부가 8일 오전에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영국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25건이 발생했으며 2건의 활성 사례가 입원해 있고 1명은 사망했으며 22명은 회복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사망자는 벵겟의 84세 환자로 지난 1월 셋째 주나 넷째 주에 사망했지만 어떻게 감염되었는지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지만 사망자는 집을 떠나거나 외부 손님을 접촉한 경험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보건부는 여전히 영국발 변이의 지역 감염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역 전파는 감염원을 더 이상 파악할 수 없거나 감염 사례가 서로 연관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필리핀 내무부 및 지방정부는 경찰에 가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결과로 적발된 사람들을 법률 범위 내에서 최대한으로 기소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지난주 PCR 검사 결과를 유지한 보라카이 관광객 3명이 코로나 양성으로 확진된 바 있습니다. 필리핀 법에 따르면 공식 의료 검사 결과 또는 진단서, 공중보건당국이 발행하는 기타 문서 및 기록을 포함하여 공중보건 문제에 신고 가능한 질병 또는 건강 사건과 관련된 기록의 변조를 범죄로 인정합니다.
퀘존시 거주자 74,793명 중 37,899명이 코로나 백신 접종 의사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벨몬트 퀘존시장은 설문조사에서 10,819명의 주민들은 예방접종을 거부했으며 26,725명은 미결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벨몬트 시장은 많은 사람들이 예방접종을 받을 의향이 있으며 아직 결정되지 않은 사람들을 설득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 정부는 예방접종을 받도록 설득하기 위해 백신 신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앞서 옥타 연구조사에 따르면 수도권 거주자의 25%만이 예방접종을 받을 의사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전문가들은 인구의 65에서 70%가 집단 면역을 위해 예방접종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인권위원회는 지난달 26일 서부 비사야 지방사무소가 검역 위반 혐의자들을 행진시킨 혐의로 실레이시 경찰에 대한 조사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혐의로 체포된 사람들의 행렬을 보여주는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됐습니다. 인권위원회는 거리에서 격리 위반 혐의가 있는 사람들을 행진하는 것은 고문방지법에 따라 처벌할 수 있는 잔인하고 비인도적이며 굴욕적인 대우 또는 처벌에 해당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모든 사람의 존엄성을 존중하도록 법 집행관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금년도 필리핀 사관학교 동창회와 발렌타인데이를 기념하기 위한 도로 교통 이용자들을 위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2월 12일부터 14일까지 캐논로드를 임시 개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논로드는 2월 12일 오전 6시부터 2월 13일 자정까지 사관학교 졸업생들을 위해 상행선이 개방되며 2월 13일 오전 6시부터 14일 자정까지 하행선이 개통됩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2월 8일 오후 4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1,690명이 증가해 총 53만 8,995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18,322명이 검사를 받아 1,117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돼 양성 확진율은 6.1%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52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11,231명으로 증가해 사망률은 2.08%였으며 23명이 회복되어 회복한 인원은 총 49만 9,772명으로 92.7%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8.046페소로 거래되었으며 2월 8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4.5원 내린 달러당 1119.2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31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오늘 오전 5시 45분 네그로스 옥시덴탈, 기마라스, 일로일로 등 일부 지역에 대해 옐로우 강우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옐로우 강우 경보는 1시간에 7.5에서 15mm 사이의 강우가 지속될 경우 발령합니다. 메트로 마닐라 내일 최저기온은 24도, 낮 최고기온은 31도이며 일출은 오전 6시 22분, 일몰은 5시 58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